네, 이제 104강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지금 정리하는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전치사 고유의 뜻보다는 의미를 약간은 바꾸어서 해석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가령 of 다음에 추상명사가 나오면요, 형용사처럼 해석을 한답니다. 그래서 가령 of use면 쓸모 있는 이것처럼 형용사로 해석을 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with 다음에 on 다음에 추상명사가 나오면 부사처럼 해석을 해서 with 다음에 easy라는 다른 쉬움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쉽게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독해에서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to 다음에 소유격이 나오고 감정명사가 나오면 뭐뭐 하게도, 그래서 to my surprise 그러면 내가 깜짝 놀라게도 그런 식으로 뭐뭐 하게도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 of라든가 with라든가 to의 원래 뜻을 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예문을 통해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렇게 of 다음에 추상명사가 나와서 형용사처럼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Electronic product and ship made in Korea, 한국에서 만드는 전자제품과 선박은 are of the best quality 뭐라고요? 바로 최고의 품질이다. 최고의 품질을 지녔다라고 해서 형용사처럼 해석을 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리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여기서 with ease란 표현이 있죠. 그래서 새들은 쉽게 날아다닐 수 있다 그런 얘기죠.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이 a lot of the air, 그들의 공기 주머니에 많은 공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with ease는 굳이 여기서 말하면 쉽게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예문 볼게요. 네. 여기서는 to부터 world까지가 하나의 의미 단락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To the astonishment of the world, 세계가 깜짝 놀랍게도, 여기서 of가 이제 의라고 해석을 하니까 to 다음에 소유격 플러스 감정명사에서 소유격의 역할을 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계가 깜짝 놀랍게도 인디아의 전통은 but little altered. 이때 but 뜻은 굳이 말하면 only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Only little altered. 거의 바뀐 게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과에 배웠던 여러분들 해석 방법 기억하시죠? 요 세 가지. of 다음에 추상명사는 형용사로, 그리고 with 다음에 추상명사는 부사로, 그 다음에 to 다음에 소유격 플러스 감정명사는 뭐뭐 하게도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 나올 때마다 정리하셔가지고 읽혀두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요. 또 다음 강의도 또 다양한 전치사 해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